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3월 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네파교회와 노스베이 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기도드리고 제9과 탐심을 주의하라는 마지막 금요일 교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찾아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지키시며 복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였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이 특권 안에서 그 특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자녀로서 행복한 하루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탐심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탐심이 가져온 그 무서운 결과가 어떠한지를 신약과 구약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아간과 유다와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탐심이 가져온 무서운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소재에서는 탐심을 극복하는 세 가지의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결심하는 단계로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남의 것을 탐하지 않겠다라는 결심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하늘의 도움을 구하는 매일의 기도요. 세 번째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매일의 성경 공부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처럼 탐심은 작은 것에 출발하지만 점점 자라서 내 영혼을 좀먹는 순간까지도 가게 하는 것이 아주 무서운 것이 바로 이 탐심의 죄라는 것도 또한 살펴보았습니다. 탐심이라는 것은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을 탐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재물이며 내 것이 아닌 남의 재물을 얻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지 않는 죄를 지어 마침내 내 이웃의 소유를 탐하는 도둑질을 하는 것을 낳게 하는 것이 바로 탐심이고, 그리고 그것이 권력욕이라며 내 것이 아닌 남의 권력을 탐하기 위해서 온갖 술수를 다 동원하게 될 것이며 그것 또한 엄청난 죄악을 낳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랑이며 내 것이 아닌 남의 사랑을 탐한다며 그것 또한 남의 아내를 탐하는 십계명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내 것이 아닌 무엇인가를 탐하는 것은 모두가 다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탐심에 대한 여러 가지 예화를 살펴보면서 탐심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우리가 왜 탐심을 버려야 할 것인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한 마을에 존 부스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똑똑한 형과 비교를 당하며 자랐으며 부모님께 야단을 맞을 때는 늘 나는 못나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의 형은 매사에 일을 잘 처리하는 모범생이었고 나중에는 아주 훌륭한 정치가가 되었습니다. 항상 그런 형에 대하여 많은 컴플렉스를 느끼며 살았기 때문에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나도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늘 하곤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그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아주 유명한 사람을 죽이면 나도 유명해지겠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죽이기로 마음먹은 사람이 바로 링컨 대통령이었습니다. 그 청년은 주저함 없이 링컨 대통령을 향하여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한 시대가 낳은 훌륭한 위인을 죽였던 그 청년의 죄의 동기는 바로 명예에 대한 탐심이었습니다. 남의 것을 탐하는 이 어리석은 정신이 살인을 저지른 이 부스라는 청년은 정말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인지를 보십시오. 남의 것을 탐하는 것이 이처럼 어리석은 것입니다. 만약 우리 마음속에 남의 어떤 것이라도 탐하는 마음이 들 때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생각해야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탐심의 마음이 생길까요? 그것은 자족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과 10절에 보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거니와 부하려 하는 자들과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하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내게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자족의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탐심의 마음은 더 많이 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잃게 됩니다. 어느 농부의 집에 암탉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주인은 그 암탉을 아주 소중하게 여기며 키웠습니다. 통통하고 건강한 암탉은 날마다 주인에게 신선한 계란을 하나씩 날아 주었습니다. 암탉이 계란을 낳으면 주인은 그 계란으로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계란을 모아서 시장에 내다 팔아서 다른 물건을 사오기도 하였습니다. 암탉이 낳은 달걀은 알이 크고 맛이 좋았기 때문에 특별히 비싼 값에 팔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주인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암탉이 계란을 하루에 한 번 낳으니까 계란 반찬을 하루에 한 번밖에 먹을 수 없고 며칠 동안 모아서 시장에 갖다 팔면 얼마 되지가 않아. 만약에 암탉이 알을 좀 더 많이 낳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주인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좋은 생각이 났다고 자기 무릎을 치면서 좋아라 했습니다. 그래, 먹이를 2배로 주면 달걀도 2배로 낳을 거야. 그래서 주인은 암탉에게 먹이를 2배로 주었습니다. 암탉은 살이 찌기 시작하였습니다. 주인은 이제 몸이 불었으니 알도 많이 낳겠다라고 생각하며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살이 찐 암탉은 너무 살이 쪄서 하루에 한 해씩 낳던 달걀조차도 낳지 않게 되었습니다. 황금알을 낳은 거위에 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가난한 농부가 자기가 기르는 거위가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알을 낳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너무 좋아서 믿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거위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황금알을 낳아 주었습니다. 농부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거위 우리로 달려가서 황금알을 차지하는 것이 그 일상의 가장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농부는 놀라울 만큼 굉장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재산이 늘어가면서 농부는 더욱 큰 욕심이 생겨나고 말았습니다. 농부는 매일 하나씩 낳는 황금알을 기다릴 수가 없어서 거위를 죽여 한꺼번에 모든 황금알을 얻고 싶은 욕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거위를 죽이고 배를 갈랐는데 뱃속에 황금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농부는 더 이상 황금알을 얻을 수 없게 되고 말았습니다. 농부의 성급함과 지나친 욕심이 곧 탐욕은 결국 그에게 찾아온 복을 걷어차 버리는 결과를 낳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남편감을 파는 백화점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 백화점에 가면 마음대로 남편감을 골라 살 수 있다라는 백화점이었습니다. 규정이 하나 있는데 이미 거쳐왔던 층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처녀가 꿈에 그리던 남편을 사기 위해서 그 백화점을 찾았습니다. 1층에 가니 직업이 있고 아이들을 좋아하는 남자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여자들은 생각했습니다. 괜찮군. 1층이 이 정도면 한 층 더 올라갈 볼 필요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면서 2층에는 올라갔습니다. 근데 2층에는 돈도 잘 벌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아주 잘생긴 남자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3층에 올라가고 싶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3층에 올라가 보니 이번에는 돈도 잘 벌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아주 잘생겼고 거기에다가 집안일도 잘 도우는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멈출 수가 없어서 이제 4층에 올라가고 싶었습니다. 4층에 올라가 보니까 이번에는 돈도 잘 벌고 아이도 좋아하고 잘생겼고 집안일도 도와줄 뿐만 아니라 아주 로맨틱한 남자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환호성을 지르면은 4층이 이 정도이면 5층에 올라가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5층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5층에 올라가 보니 5층은 텅텅 비어있고 안내문이 하나 적혀졌습니다. 그 안내문은 뭐라고 적혀졌냐면은 만족을 모르는 당신, 출구는 왼편에 있으니 계단을 따라 쏜살같이 내려가기 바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이야기 역시 자족하지 못함으로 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이처럼 자족하지 못한다는 것은 더 많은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잃어버린다는 것을 우리에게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화들입니다. 그러나 탐심을 극복하고 탐심을 이겨낸 인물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록펠러입니다. 세계적으로 최고의 부자였던 이 록펠러는 한때 돈을 의지하는 탐욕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가치로 환산을 하면은 빌 게이츠의 재산의 3배가 넘는 그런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돈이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돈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탐욕스러운 악덕 자본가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돈을 더러운 돈이라며 꼬리표를 붙여주었습니다. 온갖 편법과 불법을 저질렀고 뇌물과 리베이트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검은 돈을 싹쓸이했다라고 합니다. 한 번은 신문기자가 인터뷰하면서 당신은 참 부자인데 당신이 축적한 이 모든 재물로 당신은 만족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록펠러가 대답하기를 천만의 말씀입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기자가 그러면 얼마나 더 가져야 만족하시겠습니까? 라고 하자 록펠러는 조금만 더 라고 대답했다라고 합니다. 그의 탐욕으로 그는 부자가 되었지만 수많은 사람이 죽고 눈물을 흘리며 고통을 당했습니다. 원한을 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그는 항상 침대 곁에 총을 두고 자야 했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악명이 높았던지 그의 진위를 의심하며 록펠러 재단을 설립하는 데 3년이 걸렸다라고 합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가 얼마나 선행을 하든지 간에 재산을 쌓기 위해 저지른 악행을 갚을 수 없다라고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53세가 되었을 때 불치의 병이 들어 하루에 기껏해야 우유 한 잔에 비스켓 하나 정도밖에 먹을 수 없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탈모증이 와서 머리카락이 완전히 빠져나가 문어머리가 되었습니다. 불면증에 소화불량에 시달려서 그의 몰골이 마치 해골을 방불케 하는 모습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뉴욕 지방신문들은 록펠러가 사망하다는 기사를 써둔 채로 그의 사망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때 그가 만난 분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었습니다. 의지할 것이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는 성경을 보는 동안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러면 넘치도록 받을 것이라는 말씀에 눈이 머물렀습니다. 자신의 헐벗은 영혼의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크게 회심을 하고 그가 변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회심한 다음 날 날이 새기가 무섭게 비서를 불러 주는 방법을 연구하게 하고 록펠러 재단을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그의 삶이 변화되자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소화가 되기 시작하고 잠이 오기 시작하였습니다. 빠졌던 머리카락이 다시 나기 시작하였고 살아있다는 것에 보람을 느끼기 시작하였습니다. 한때 탐심의 사람이었던 이 록펠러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사는 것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이웃을 위해 인생을 산 사람이 되었습니다. 땅에 쌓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에 쌓는 인생으로 변했던 것입니다. 그는 100만 평이 넘는 12개의 대학을 건립하였습니다. 그가 세운 대학 중에 시카고 대학은 지금까지 노벨상 52명을 배출하였다고 합니다. 그가 일평생 4,928개의 교회를 지어 탐욕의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하였습니다. 건강을 회복한 그는 무려 98세까지 장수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만나고 탐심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목요일 소지에서 제시된 탐심을 극복하는 세 가지 방법은 참으로 현실적인 방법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그 방법을 통해 탐심을 극복하는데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칭하는 우리들이 탐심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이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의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하고 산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탐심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그 탐심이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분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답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내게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리고 매일매일 자족하면서 살아서 탐심과 멀리 떨어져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주 모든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마음이 아닌 탐심이 우리의 마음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자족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을 매일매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일 잘 마무리하세요. 고맙습니다.